한 개의 부피가 1세제곱센티미터인 단위 부피로 입체의 부피를 구하고 구할 수 없는 것에 가입표하시오. 자, 우선은요, 요 하나, 이 단위 부피 1세제곱센티미터예요. 그런데 이 직육면체의 부피를 그러면 이 단위 부피로 구할 수 있을 것이냐라는 거거든요. 이와 같은 것이 총 몇 개가 모여진 걸까요? 이 직육면체는 가로가 4cm니까 가로로 4개, 세로가 4cm니까 세로로 4개, 높이가 3cm니까 3층으로 쌓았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죠. 따라서 4 곱하기 4 곱하기 3이니까 48, 이때 1세제곱센티미터짜리 48개가 모였으니 48 세제곱센티미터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입체의 부피를 구하여 48 세제곱센티미터라고 나타내 주었어요. 그 옆에는 원기둥이 있어요. 그럼 이 원기둥의 부피를, 자, 이렇게 단위 부피, 이게 지금 정육면체 모양이잖아요. 그러면 이 단위 부피의 개수로 원기둥의 부피를 나타낼 수 있을까요? 조금 전에 직육면체는 이 단위 부피가 48개가 모여서 48 세제곱센티미터라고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었지만 이런 원기둥과 같은 경우에는 정육면체 모양의 단위 부피의 개수로 그 부피를 정확하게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은 경우에 어떤 방법을 활용해 줘야 하는 걸까요? 이때 이 원기둥을요, 직육면체로 만들어내는 과정이 필요하게 되는 거예요. 일단 단위 부피로 입체의 부피를 구할 수 없다라고 표현해 주면 되는 것이죠. 그럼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? 직육면체는 이렇게 모서리들이 있지만 원기둥은 모서리가 없거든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. 단위 부피는 정육면체 모양이에요. 단위 부피는 정육면체 모양이므로 직육면체와 같은 경우는 정육면체들로 다 나눌 수 있지만 원기둥은 그럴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원기둥의 부피를 정확한 개수로 나타낼 수 없습니다. 원기둥에는 바로 이 모서리가 없기 때문입니다. 이와 같이 그 이유도 살펴둘게요.